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폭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강한 동풍이 산맥을 타고 넘어오면서 서쪽 지방이 더 뜨거운 바람을 불어넣고 있는 건데요. 현재 수도권과 충청, 호남과 제주에 폭염주의보가 계속되고 있고요. 조금 전 열 시를 기해서는 강원도 춘천에도 폭염특보가 확대 발효됐습니다. 또 경상 동해안 지역에는 강풍주의보가 내려져 있는데요. 오늘 서울과 세종의 한낮 기온 삼십이 도, 화순이 삼십삼 도까지 오르겠고요. 대관령의 낮 기온은 이십일 도 선에 머물겠습니다. 당분간 동해안 지역에는 가끔씩 비가 오락가락하겠고요. 충남과 호남 지역에는 소나기가 내릴 텐데요. 비의 양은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가 예상되고요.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가량의 세찬 비와 함께 벼락과 돌풍이 동반될 수 있겠습니다. 경상 해안과 강원 동해안, 제주도에는 높은 너울성 파도가 밀려오겠습니다. 낮 최고 기온 서울과 광주 삼십이 도, 울산이 이십팔 도 선을 보이겠습니다. 당분간 맑은 날씨가 계속되겠고요. 낮 기온 삼십 도 안팎의 폭염은 계속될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